아니 근데 방송 켜기 전에 카린이 방송을 보고 있었거든요 제가. 근데 카린이 오버워치 하더라고? 엘리 방긋. 엘리를 위한 오버워치라니. 어 다들 우리 멤버들이 이렇게 엘리를 다 같이 생각을 해줍니다 여러분들. 어 엘리 생일이면 그치, 네 명이서 다 같이 오버워치 하는 날은 그냥 엘리 생일 되는 거야. <laughs> 그런 거지 그런 거지. 생일빵 때리나요? 아이고 사랑하는데 그 때리면 안 되지. 어 근데 카린이 멀미할까봐 약간 걱정이긴 하네.
혹시 멀미 있다는 사람들은 사십 대 이상이라서 그렇죠?
기다려봐. 네. 너 지금 우리 카린이 저격한 거니? 우리 카린이가 그 이백 살이긴 해. 이백 살 정도면은 근데 에스더 내에서는 그래도 어린 편입니다. 그치, 막내지.
어, 언니 목소리도 아예 안 들리던데?
제일 막내지. 제일 위는 누구지? 저는 모르겠어요. 예, 몰라요 몰라요. 여기 만살. 아니 근데 그 만자리도 여러분들이 그 만들어낸 거지. 내가 진짜 만살은 아니잖아요 여러분들. 심지어 나무위키에도 어 카론 유니버스 사이트에도 그렇게 안 써져 있어. 심지어 오피셜이 아니야 여러분들. 내가 여러분들한테 만스라이팅 당해서 그런 거지. 어 오피셜이 아니야.
나무 위키랑 카론이 뭘 아는데? 너 만살이야.
너와 뭐라는데?
만살 맞음 팡이 매거진에서 봤음.
상위 매거진 그거 나도 보여줘봐. 나도 좀 보자. 안 적혀있다니까? 에, 에, 에. 음, 아, 잠깐 다른 멤버들 어떻게 돼 있는데? 에스더 이백 살 안팎으로 추정. 그거 알아? 거꾸로 본 세상은 참 멋져. 밤이 어두울수록 내 눈은 더 밝게 빛나거든. 아! <laughs> 난 이거 나 신카린 거 나 정확히 기억해. 그, 그 톤이 있어요. 그거 알아? 거꾸로 본 세상은 참 멋져. 밤이 어두울수록 내 눈은 더 밝게 빛나거든. 아! 에리스 것도 읽어주세요. 저는 없어요.
신카린도 돌리면서 유니버스 대젠마에 룬전쟁함까지 돌리는 세탁기의 황제는 에리스다.
아니야, 나 세탁기 아니야. 그러지 않아. 다른 멤버들 voice pack이 뭐였더라? 아리사. 제가 좀 무서운가요? 소문은 소문일 뿐인데 말이죠. <laughs> 내가 진짜 이거 개웃긴 건 뭔지 알아요? 아리사 voice pack 하니까 생각이 난 건데 이게 아리사가 요 대사를 몇 번을 녹음했는지 아세요? 진짜 뻥 안 치고 다섯 번 넘게 녹음했을 거야. 그게 너무 어색하니까 다시요. 다시요. 막 아리사가 나한테 보내면서 에리스야 혹시 이거 들어봐 줄 수 있니? 에리스야 이거 좀 어색하다는데 이거 한번 들어봐 줄 수 있니? 내가 어떻게 고치면 될까 에리스야. 그래가지고 엄청 많이 들어줬었거든 내가 이거를. 엘리는 뭐였더라? 상쾌한 공기에도 무거운 바위에도 향기로운 꽃에도 엘리는 세상 어디에나 존재한다고. 에헴. 엘리가 이거였나? 이거 아니었던 것 같은데? 이거 얄루띠 아니면 데뷔 때부터 얄루띠를 하고 있겠냐고. 공지사항 이건가? 와 누구지? 진짜 찾아봐야겠다. 누구, 누구냐?
고.
아! 뭐야? 누구야? 방금 뭐야? 방금
여기가 어디지? 숲에서 길을 잃어버릴 줄이야. 근처에 슬라임도 없는 것 같고. 아, 그래! 숲을 통째로 없애버리면 되겠구나. <laughs> 자, 힘 좀 써볼까?
진짜 제일 제일 웃긴 게 뭔지 알아요? 마우스 딸깍 소리 들려.
힘 좀 써볼까?
<laughs> 마우스 딸깍 소리 들려. 아니 근데 엘리 잘했다. 이게 그 어? 성우 학원을 다녀가지고 어?
그거 알아? 그거 알아? 거꾸로 본 세상은 참 멋져. 밤이 어두울수록 내 눈은 더 밝게 빛나거든.
내가, 내가 말했지. 내가 말했지. 아니 내가 진짜 똑같이 한 거라니까 여러분들.
밤이 어두울수록 내 눈은 더 밝게.
<laughs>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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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지금 우참하고 있잖아. 어? 자 마지막 리사겠죠?
혹시 제가 좀 무섭나요? 소문은 소문일 뿐인데 말이죠. 걱정 마세요. 저는 항상 여러분 편이에요. 끝까지 여러분을 지켜줄게요.
뭐가 빠졌어요.
저
있잖아. 나는 너가 있어서 너무
기억 다 하면 거 안 나는 척하기는 크.
있잖아.
역시 슈퍼스타는 마지막에 등장하는 법이지.
나는 너가 있어서 너무 좋아. 내가 항상 따뜻하게 안아줄게.
믿고 있었다고.
꼭.
고맙다, 에리야.
어때? 따뜻하지?
다시. 이번에도 소리 지르면 내공타는 축소.
나 입 닫고 있을게. 나 입 닫고 있잖아.
있잖아. 나는 너가 있어서 너무 좋아.
나는 너가 있어 너무
내가 항상 따뜻하게 안아줄게. 꼭. 어때? 따뜻하지? 어? 너무 세게 안았다고? 미안. 그래도 따뜻하지?
그래도 사랑하시죠? 저는 저건 안 될 것 같아요. 나한테 왜 그래? 여러분들도 안 원할걸요? 내가 지금 내 목소리로 저거를 똑같이 하면 저때 저 맛이 안 살아. 여러분 안 원하는 분들이 많을걸?
안 똑같다고 안 원한다는 소리하고 자빠졌네. 진짜 내 맘 모른다 너.
너는 내 맘 몰라! 너야말로 내 맘 몰라!
멤버들이 하나씩 신버전 녹음하겠지.
어? 그럼 나쁘지 않은데?
좋은 선순환의 시작.
나쁘지 않은데? 그럼 멤버들도 다 같이 하, 해야 된다는 거잖아.
고맙다, 에리야.
나... 도전! 있잖아. 나는 너가 있어서 너무 좋아. 내가 항상 따뜻하게 안아줄게.
자! 다시! 다시! 난, 난 프로니까. 있잖아. 나는 너가 있어서 너무 좋아. 내가 항상 따뜻하게 안아줄게. 꼭? 어때? 따뜻하지? 어? 너무 세게 안았다고? 미안. 그래도 따뜻하지? 아! 아! 제가 그 공 잘 쏘아 올려 드렸으니까 나머지 세 명의 그 또 리메이크 버전이 올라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기 때문에 스노우볼 잘 굴리셔서 따뜻하게 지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이 영상을 이제 이천이십오 년에 다시
생각해 주시면 되고요.
당분간 에스더 카톡 탐방 없음 예정.
예. 예, 막. 감사합니다. 지왕 치즈 왕두. 아, 취한다. 취한다. 음.